상 제목 약 없이 무릎 통증 5분 완화 하루 2번 셀프 마사지 비법. 무릎 통증 약 말고 이렇게 하세요. 하루 2번이면 충분해요. 60대 무릎 살리는 마사지 시작해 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60대 건강 친구 담은결입니다. 오늘은 많은 시니어분들이 겪는 무릎 통증을 약 없이 완화하는 간단한 셀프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도 무릎에 물이 생겨 병원 치료를 받으면서 이 방법을 꾸준히 했더니 무릎이 훨씬 편안해졌습니다. 무릎 통증은 대부분 무릎 주변 근육과 인대가 뭉치면서 생깁니다. 그래서 통증 부위를 직접 풀어주는 것이 효과적이에요. 1단계 허벅지 앞쪽 풀기. 먼저 의자에 편하게 앉으세요. 손바닥으로 허벅지 앞쪽을 무릎 쪽으로 부드럽게 쓸어내립니다. 10회 반복하면서 근육을 풀어주세요. 이 동작은 무릎 관절에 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2단계 무릎 옆쪽 지압. 손가락 두 개를 모아 무릎 바깥쪽 뼈 주변을 둥글게 문지르며 지압합니다. 각 지점마다 10초 정도 눌러주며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3단계 무릎 뒤쪽 풀기. 손으로 무릎 뒤 움푹 파인 곳을 1030초 눌러주세요. 이 부위는 림프 순환과 붓기 완화에 좋습니다. 4단계 온찜질 마무리. 마사지를 마친 후에는 따뜻한 수건이나 찜질팩으로 무릎을 5분간 감싸주세요. 근육이 이완되고 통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이 마사지는 하루 2번, 아침과 저녁에 하시면 좋아요. 꾸준히 하시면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무릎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오늘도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